성벽을 쌓은 거예요. 서민들은 들어오지 마라. 어.
자기들은 근데 강남권에 막 아파트 다 있고 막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고 그런데 부동산 전문가가 서울이 지금 평양과 같이 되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셨어요.
그러니까요.
그분 표현이에요.
선택받은 사람들만 들어올 수 있는, 허가받은 사람들만 들어올 수 있는.
그렇죠. 거주 이전의 자유도 그리고 지금 거의 없게 되는, 그렇게 되는 상황이
네. 그러니까 불변의 진리는 하나 있다라고 했어요.
뭐요?
보수에 사서 진보에 팔라.
아,
그러니까 보수 때 집값은 떨어지고 진보 때 오른다.
예.
집값을 잡겠다고 잡겠다고 외쳐대는 좌파가 정권만 잡으면 부동산이 미친 듯이 뛰고.
그러니까요.
네, 그리고 실제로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 보면 집값이 계속해서 하향세 곡선을 그리죠. 그리고 문재인 때 올려놨던 거 다시 윤석열 정부에서 어느 정도 안정가를 찾아가죠.
<laughs>
사실은 보수가 정권을 한 번 더 잡았다면, 윤석열 대통령이 임기가 끝나고 보수가 한 번 더 잡았다면 사실 주택 가격이 상당히 안정화됐을 겁니다.
예.
네.
중국, 중국인 집주인이 보증금을 안 줘요 라고 하소연하는 이게 <clears throat> 뭐냐면요.
음. 기가 찹니다. 진짜 기가 차. <laughs> 네.
대한민국에서 주택을 사들이고 임대를 하는 경우들이 음. 있잖아요. 외국인들이. 근데 세입자들한테 전세금을 돌려주지 않는 외국인 임대인이 적지 않다는데 이게 외국인 임대인 채무자가 마흔세 명이래요. 국적별로는 중국이 스물일곱 명으로 또 가장 많아요. 회수하지 못한 채권 팔십사억 오천.
항상 맞네요.
이런 얘기하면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? 아니 중국 사람이 많으니까 그런 건데 왜 너네는 그런 얘기를 해? 이렇게 얘기해요.
대한민국 윤석열 정권 때 전세 사기 사건이 터졌을 때 민주당 뭐 했나요?
뭐라 그랬죠?
국가에서 배상하라 했잖아요.
아, 국가에서 배상하라 그랬나요?
네, 최초에.
아, 그런 획기적 발상을 했었어요?
네. 그래서 중국인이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데 왜 입을 닫으면 안 되죠? 자, 이런 부분들도요. 자, 보세요. 여야가 바뀌니까 난처하죠.
음,
국민들에게 전세 사기 당하지 않는 법을 알려드려야 되는 거예요.
그렇죠.
네. 전세 사기가 어떤 경우에 일어나는지, 보증금이 어떤 경우에 불안해지는지를 알려드려야 되는 것이고, 이거 진짜로 만약에 못 받게 되면 큰 타격이 되기 때문에 이게 어, 은행들에서 이 주색, 주식 보증금에 대한 보험들도 있어요.
예, 맞아요.
네, 그럼 이게 뭐 삼십만 원, 사십만 원 정도, 이게 당장은 적지 않은 돈이지만 그래도 뛰는 것보다는 훨씬 더 안정적이니까 어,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께서도 만약에 내가 전세 보증금에 대한 불안 요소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꼭 보증금에 대한 보험을 가입을 해라.
그럼요. 예. 음,
어, 그래서 이게 보증금을 날렸을 때를 대비할 수 있어야 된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이게 등기부 등본 보는 법 같은 경우도 이게 국가나 그리고 지자체에서 이거 교육할 수 있잖아요.
예.
예를 들어 그리고 청년들 지금 이십 대가 넘어가서 이제 내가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청년들에게는 이런 것들 국토부에서 공지 한번 내려주세요.
음,
다 링크로.
어,
어, 여기 공무원들 뭐 하세요? 이런 거 한번 안, 내가 전세 계약하기 전에, 월세 계약하기 전에 계약서에 이거 꼭 확인하십시오.
예,
그리고 이런 경우는 이상 징후가 있는 겁니다. 등기부 확인하세요. 근저당이 얼마 잡혀 있는지 확인하십시오.
예.
근저당이 집값보다 비싸다라고 하면 이거는 문제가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 안내문이라도 하나 보내주세요. 그러면